자, 3학년 학생들 고생 많았습니다. 수능 보기 직전에 항상 수험생들한테 하는 말은 뭐냐면 1교시 시험 치르고 난 다음엔 시험을 잘 봤든 못 봤든 1교시 시험 잊어버리십시오. 그 다음 2교시 시험이 마치 오늘 처음 보는 시험인 것처럼 그 시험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잘해오셨고 또 항상 열심히 하셨으니까 우리 최후의 수능 성적, 최고의 성적으로 여러분들 입시에서 꼭 성공할 수 있도록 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뒤에 보면 강한 의지는 운명을 바꾼다라고 했는데 수능날 여러분들의 이제 의지를 발휘해서 운명을 좋은 쪽으로 바꾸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40기 3학년 여러분들, 이제 1년 동안 그리고 길게는 3년 동안 더 길게는 12년 동안 노력해온 결실들에 플러스 뽀로까지 터져서 정말 좋은 결실 그리고 후회 없는 하루 잘 치를 수 있길 바랍니다.
40기 쫄지 마라. <laughs> 지금까지도 굉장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모든 자기의 실력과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알고 있는 걸 전부 다 쏟아내고 오십시오. 수능은 기세다!
40기 화이팅!
그동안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거의 20, 30번 모의고사를 봤었죠. 그러면서 충분히 훈련이 됐을 겁니다. 자기 실력 잘 나올 수 있을 테니까 떨지 말고 여러분들만큼 잘할 수 있는 학생들 없을 겁니다. 자, 40기 여러분
화이팅!
40기 수능 자기 실력 200% 발휘하고 수능 대박 화이팅!
수능 대박을 기원하면서 마지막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자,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40기 화이팅!
자, 3년 동안 여러분들 준비한 거 잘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40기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수업하면서 즐거웠어요. 이제 봄날이 지나고 뜨거운 여름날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한 것처럼 담대하게 자신 있게 수능날이 즐거운 하루 되세요. 화이팅!
자, 3학년 학생 여러분 긴장하지 말고 시험 잘 치르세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기고 40기 학생 여러분 모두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40기 여러분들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그 결실이 모두가 좋은 방향으로 나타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사랑하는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잘해왔습니다. 수많은 새벽과 포기를 이겨낸 끈기가 오늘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대기고라는 역사 속에서 쌓아온 자부심과 전통, 그 위로 내딛는 여러분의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커다란 변화의 시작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바로 우리 학교 역사 창조의 주역입니다. 시험일에는 완벽보다 침착함을 선택하고 호흡을 고른 뒤 아는 문제부터 차분히 풀어나가십시오. 수능은 중요한 관문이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스스로를 칭찬하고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과 선생님, 친구, 후배 모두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안전하게 다녀오고 당당하게 돌아오십시오. 학교는 여러분의 최선을 가장 큰 자랑으로 기억하겠습니다. 대기고 화이팅!